안녕하세요. 젬스톤TV입니다. 국내 전세자금 대출이 서민 주거 안정에 기여했으나 전세보증금이랑 주택가격 상승 요인으로 작용했다는 의견이 나왔습니다. KB금융지주 금융연구소는 최근 전세자금 대출 증가에 따른 시장 변화 점검 보고서를 발표했습니다. 해당 보고서에 따르면 지난 2012년 23조 원에 불과했던 전세자금 대출 잔액이 지난해 말에는 180조 원으로 급증했습니다. 전세자금 대출을 받은 가구 비중도 5.6%에서 12.2%로 크게 늘었습니다. 그리고 전세자금 대출이 급증하면서 주택가격도 끌어올린 것으로 분석됐습니다. 연구소는 보고서에서 전세자금 대출이 전세가격 상승에 영향을 주면서 갭투자에 유리한 환경을 만들었을 뿐 아니라 전세금을 레버리지로 활용하려는 투자 수요와 맞물리면서 주택가격 상승 요인으로 작용했다고 말했습니다. 이에 따라 연구소에서는 과도한 전세자금 대출에 따른 유동성 확대 등 부작용을 최대한 줄일 필요가 있다고 조언했습니다. 구체적인 방법으로는 매매가 대비 전세 비율이 일정 수준 이상인 경우 전세자금 대출을 제한하거나 전세대출자들에게 소득공제 등을 통해 원리금 상환을 유도하는 방안, 그리고 전세자금 대출을 총부채 원리금 상환 비율에 포함하는 방안 등이 제안됐습니다. 지금까지 젬스톤TV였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